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. Now, now, what's your vision?
너 쿨 타임 다 돌아오면은 그때 하자. 쿨 타임 돌아왔어?
네.
오케이, 하자 그럼. 뭐 너 왜 피 달아있어?
죽이는데. 자, 어디까지 했더라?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승. 점수 2대 0. 전투 트레이서.
안녕, 친구들.
전투 시작.
해결사가 왔어.
혹시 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돼?
저는 뭐 그렇게 상관없는데.
고마워.
다시 가볼까? 자, 어디까지 했더라?
승. 점수 3대 0.
형 잘해?
전투 트레이서.
형 잘해, 형? 형 잘해?
안녕, 친구들.
네, 형 진짜 잘하시네요.
해결사가 왔어.
이걸. 그럼 내가 근접 공격만 쓸게 이번에.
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 시간 딱 맞췄어. 자, 어디까지 했더라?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?
승. 점수 4대 0. 전투
혹시 몇 살이야?
안녕, 친구들.
응?
13이요.
해결사가 왔어.
13살? 그럼 초등학교 6학년인가?
네.
다시 가볼까? 자, 어디까지 했더라?
오.
어때?
네. 저가 졌네요.
<clears throat> 어떻게 할래? 뭐 다른 것도 해볼래?
아니요, 전,
그럼 이제 구독을 해야지 너는.
네.
약속대로.
유튜브 닉네임 가르쳐주세요.
그 빠른 경쟁전이라고 쳐봐. 빠른 경쟁전. 쳐봐, 쳤어?
네.
그러면은 빠른 경쟁전 플레이 바람이라고 나오지.
잠깐만요.
있지. 빠른 경쟁전 치면은 빠른 대전보다 더 빠른 대전 같은 경쟁전 김재원 오버워치 밑에 빠른 경쟁전 플레이 바람이라고 나오는데 맨 위에서 두 번째.
네? 엄마? 잠깐만요.
엄크? 엄크? 엄크?
네.
<clears throat> 좀 컹싸다.
그러면은, 빠른 경쟁전보다 더 빠른, 거, 뭐라고요? 잠깐만.
아니 그냥 빠른 경쟁전이라고 쳐봐. 쳤어?
아, 잠깐만요. 저 지금 핸드폰이 엄마한테 뺏겨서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저 이거 좀 나간 다음에 칠게요.
그래.
빠른.
빠른 경쟁전.
이렇게 쳐서요.
그러면은 그 겐지 프로필 나오지 않아?
세 번째 겐지 프로필이 나온 빠른 경쟁전 플레이 바람이에
거기 이름이 그거야, 그거. 그거 구독.
됐죠?
했어?
네.
그러면은 로드호그 갈고리전하고 영상은 형아가 올려야 될 것 같거든?
네.
그럼 그거 봐.
네.
형아는 카트라이더도 하고 다른 게임도 많이 하니까 가끔 놀러 오고.
네.
그다음에 홍보해줘 사람들한테.
네.
너네 학교 어디야?
송정, 저 김포공항 쪽에.
아, 진짜? 형아 유튜브 구독해주라고 홍보 좀 해줘. <laughs> Thank you.
네.
빨리 와.
먼저 오세요.
뭐 이게 끌려?
바이바이.
저게 끌리냐? 쿰척쿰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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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쿰척쿰척. 이걸 그냥 때려 죽이네. 우리 총 쏘지 말까?
그냥 총도 다 쏘고.
총 쏘지 말자. 갈고리전인데 형아가 설정을 잘못했다.
아, 총 쏘지 말자고요? 네.
오케이, 바이.
당신이 앞서 나갑니다.
따봉. 어. <clears throat>
날판까지만 하고.
잘가.
안 돼. 저 이제 저 친구가 집에 놀러 왔는데 친구가 해야 해서.
따봉. 없지?
그럼 친구가 이걸 하게 할까요?
그래. 난 상관없어. 친구야, 안녕.
못하는데.
친구야, 안녕.
얘는 컨트롤 키밖에 익히지 못한 애라서.
너 할 거지?
하긴 할 건데 나가면 안 돼?
알았어.
형아 유튜브 구독 좀 해줘.
네. 아, 이제 환석이.
너가 알려줘, 너가.
네.
그 형아 유튜브 그거.
네.
벌써요?
Oh yeah, oh yeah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홍보 개꿀띠.